본문 요한복음 20장 30, 31절은 요한복음의 결론이며 마지막 글이라고 봅니다. 그 앞에 보면 도마가 의심하던 도마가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제 고백하는데요. 이것이 요한복음의 절정이라고 보고 우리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지셨던 영광을 이제 다 가지셨다. 그래서 이제 요한은 여기서 이제 붓을 놓으려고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 떡을 먹고 배부른 사람은 그분을 왕으로 삼으려고 한 적도 있고, 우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에 대해 귀신 들렸다고 취급하기도 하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기도 했지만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창세전에 갖고 계셨던 영광을 다시 돌려드리는 그런 순간을 맞이하면서 사도 요한은 이제 됐다. 이제 보여드릴 거, 보여줄 거 다 보였다 하고 여기서 이제 끊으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요한은 여기 이제 30절, 31절 두 구절에 걸쳐서 자기가 왜 그동안 예수님에 대해서 적었는가, 이 책은 어떤 목적으로 적혀졌고 읽을 때 뭘 주의해야 되는가, 그것이 이제 30절과 31절에 이 책에 대한 이제 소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겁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이 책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이 책이 왜 기록되어 있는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31절에 이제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이제 21장, 20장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모든 성경 그리고 또 요한복음, 복음서, 이제 그것이 왜 기록되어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주셨는가, 이제 그것을 여기서 이제 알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죠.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성경은 어떤 전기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알라고 준 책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알아야 될 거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꼭 알아야 될 거, 그것만이 성경에 적혀 있다는 것. 성경은 우리의 호기심과 어떤 우리의 이해와 어떤 우리의 지식에 대한 어떤 만족을 위해서 주어진 책이 아니고 그런 걸 다 넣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것도 많이 뺐는데, 예수님에 대한 것도 다 넣지 않고 많이 뺐는데 우리의 호기심을 만족시키는 그런 내용을 여기 다 넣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쓰여졌다. 이 책은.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마다 그 목적의 그 관점에서 읽어야지만이 이 책을 주신 하나님이 맺고자 하는 열매를 내가 맺을 수가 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표적이란 말을 하죠. 다른 표적도 많이 행했으나 요한복음에는 7개만 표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21장에 표적 하나가 더 나오는데요. 그래서 8개 표적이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는 21개, 누가복음에는 21개, 마가복음에는 20개 이런 표적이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는 7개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 목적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7개를 택한 이유가. 그리고 이게 표적이란 말을 쓰죠. 이제 기적은 보통 세 가지 용어로 성경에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표현할 때 세 가지 용어로 다르게 표현했습니다. 첫째는 표적이고요. 두 번째는 능력이고 세 번째는 기사입니다. 기사란 말은 기이한 일이란 말입니다. 이 이렇게 다 표현을 다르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강조점이 다른 거죠. 표적은 기적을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 그래서 표적이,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하여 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그러기 위해서 행하신 것이 표적입니다. 기적 가운데 어떤 거는 표적으로 행하신 겁니다. 또 두 번째는 능력은 뭐냐면 이 기적이 근원이 어디 있는가. 근원을 강조할 때는 능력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리고 기사라는 말은 사람들의 반응. 와, 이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 반응을 좀 강조하려면 그 기적을 기사로 쓴 겁니다. 영어로 하면 표적은 사인이고 능력은 파워고 기사는 원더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행한 많은 기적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표적에 해당되는 것만 골라고 그 표적 중에도 7가지만 골랐다는 거. 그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오직 이것만 기록했다. 내가 다 많이 있지만 이것만 기록한 것은 두 가지. 첫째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믿음을 위해서 기록하고, 또 하나는 믿고 그 이름이 이루어 생명을 얻게 하려 생명을 위해서 기록했다. 그래서 성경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뭘 찾아야 됩니까? 여기서 믿음을 배우려고 해야 되는 거야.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는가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왜 믿음이 중요합니까? 믿을 때만이 성경에 있는 모든 사건이 내 사건으로 재현됩니다. 내 안에서 그 사건이 다시 열매 맺고 다시 재생산된다는 말입니다. 홍해를 걷는 사건이 있죠. 이걸 믿는 사람은요, 홍해 같은 문제 앞에서도 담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리고 7번 돌고 7번째 무너졌잖아요. 그 사건을 믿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네 번째 돌 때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수많은 사건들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힘이 되고 나에게 지혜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한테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그 사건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위해 희생하신 거죠. 그걸 믿을 때 그 희생이 나에게, 오늘 나에게 효력이 미치는 겁니다. 얼마나 믿음이 중요한 겁니까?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이유는 믿음을 본받으라고. 그래서 성경을 대할 때 우리는 뭐가 커져가는가 하면 믿음이 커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성경에 있는 모든 사건들이 오늘 내 현장에서 내 삶 문제 가운데 해결할 수 있고 기다리게 하고 승리하게 하는 그 같은 능력을 얻게 하는 그런 내용으로 바뀐다는 말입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주일 저녁부터 지난주 수요일까지 물건원 교회 수원에 있는 교회에서 이제 집회를 했는데요. 마지막 날 좁은 문으로 들어가자 이제 이렇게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인도하는 해서 우리를 결국 어떤 문 앞에 우리를 세우실 건가? 넓은 문일까? 우리 좁은 문이죠. 주님 만나러 가면 좁은 문에 가면 주님 분명히 거기 계시는 겁니다. 근데 좁은 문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좁은 문은 문이 좁기 때문에 다 놓고 가야 된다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포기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죠. 평생 같이 왔는데 그 포기하는 게 얼마나 두렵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 포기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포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말씀, 두 번째는 은혜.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하면요, 포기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산 것도 충분하다, 내 잔이 넘쳤다 그러면 포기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또 세 번째는 교회입니다. 좁은 문으로 혼자는 못 들어갑니다. 근데 교회와 함께 그냥 묻혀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베레스트 산 등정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갈수록 늘어난다 그러잖아요. 왜 그러냐면 베이스 캠프가 올라가니까. 출발점이 다르니까. 교회는 베이스 캠프와 같습니다. 혼자는 못하지만요, 베이스 캠프가 나도 모르게 교회 생활을 통하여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서 출발하니까 정상까지가 쉬워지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특별 새벽기도 이제 내일부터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 어른과 함께 특별 새벽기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새벽기도 나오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혼자면 어렵지만 묻혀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설교를 하고, 그럼 성경에 나와 있는 좁은 문으로 들어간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성경은 거의 다 전부 다가 좁은 문으로 들어간 분들이죠. 좁은 문 앞에서 물러서지 않은 사람들이죠. 좁은 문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들어간 사람이 성경에 있는 모든 인물들입니다. 이제 그 중에 누굴까 묵상하다가 룻이 생각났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 혼자 고향으로 돌아갈 때 너무 불쌍해서 자기 고향도 아니고 이방의 땅이지만 베들레헴이 이방의 땅, 모압 여인이니까 그 시어머니를 쫓아갔던 룻. 그러나 룻은 들어가니까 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보아스가 기다리고 있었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누린 것. 그래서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다 믿음으로. 실수도 하고 잘못도 했지만 결국은 이들은 다 누구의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믿음으로 살라고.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동행하지 어떻게 그 큰 분과 이해로 동행하겠습니까? 지식으로 동행하겠습니까? 그 큰 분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요? 그 큰 분을 어떻게 다 알면서 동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동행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이유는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딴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됐다. 그러면서 그 믿음 가운데 제일 중요한 믿음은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고백하는 믿음이다. 왜냐하면 그 믿음이 우리에게 그 아들이 가지셨던 그 영생, 생명을 선물로 받게 하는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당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하게 하려 합니다. 이걸 누리려면 어떻게 돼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지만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양의 문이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을 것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또 믿음이 나오죠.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다 뭐와 관련되어 있습니까? 믿음만 관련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예수님을. 나는 부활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해서 얼마나 말씀하셨는가 생각해보니까 거의 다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당신이 가졌던 생명을 우리도 갖기를 원하시거든. 근데 그 생명을 갖는 비결은, 길은 믿음밖에 없으니까. 뭐 이해를 하겠어요, 그거를 우리가. 우리 노력으로 그 생명을 뭐 돈 주고 사겠습니까? 믿음. 요한복음 6장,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무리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요한복음 10장, 예수님을 돌로 치르는 자들에게 주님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하는 그 일은 믿어라. 20장, 도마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고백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때 주님 말씀합니다. 또 믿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다 믿음입니다. 믿어야 영생을 얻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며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기 때문에, 믿어야 죄 가운데 태어났지만 죽을 때는 죄 가운데 안 죽기 때문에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예수님은 계속 강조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한은 이걸 알았잖아요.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쫙 듣는 가운데, 와, 우리 예수님이 강조한 건 믿음이구나. 예수님을 믿어야 돼. 아버지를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건 믿음이구나. 그래서 요한은 이걸 적은 목적을 다른 걸 적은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많은 걸 행했지만 그 중에 믿음에 도움되고 예수님을 누군지 분명히 밝히시는 그 표적만 간추려서 적었다. 이게 이제 이 책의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20장으로 끝나야 되는데, 근데 이제 21장이 또 시작되는 거죠. 그렇죠? 21장. 그 후에 예수께서. 그래서 학자들은 고민합니다. 이렇게 요한이 자기가 이 책을 적은 목적에 대해서 다 정리했으면 끝내야 되는데 왜 21장이 또 나오는가? 21장이 뭘 말하려고 하는가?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 또 베드로를 좀 세워주기 위해서. 우리 사도 요한은 베드로를 늘 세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여전히 지도력이 있다는 것을 요한복음에 계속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21장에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 가운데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는 말씀을 하신 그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관계, 그걸 위해서 적었는가? 그러나 20장과 21장이 필요한 이유는요, 우리 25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21장이 필요한 이유는요, 20장은 예수께서 누구 앞에서 행했습니까? 제자들 앞에서 행한 겁니다. 21장부터는요, 이거는 교회 앞에서 행한 예수님의 놀라운 일을 말하는 겁니다. 왜 21장이 필요한가 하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은 한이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20장으로 예수님의 기적이 끝나지 않고 예수님은 여전히 부족한 우리들을 위해서 계속 기적을 행하고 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21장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 153마리의 물고기를 얻는 게 나옵니다. 기적이요. 이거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물은 교회고 153마리는 모든 이방인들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죠. 내 양을 치라. 이거는 뭘 또 이야기합니까? 이거는 교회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장까지의 모든 내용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행한 거라면 21장부터는 어떻게 해요? 이 모든 내용은 믿는 자를 향한 주님의 축복, 주님의 사랑, 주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내용이 21장입니다. 그래서 20장은 책 한 권에 담기에 부족하다 이야기하지만 21장은 뭐라 이야기하죠? 온 세상이라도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다. 브루스 밀런이 말하기를 측량할 수 없는 풍성을 더 발견해가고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더 경험할 것이며 이를 위한 우리의 탐구는 계속될 것이다. 그것이 21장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인 것. 이번 물구는 교회 집회 가서 제가 얼마나 참 제가 은혜를 받고 또 많이 목이 메었는지 모릅니다. 이제 물구는 교회는 개최가 이제 3년 된 교회고요. 또 젊은이들이 많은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주로 30대가 이제 거의 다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어리고 성도들도 다 좀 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교회는 집회 때마다 그 감사헌금을 하게 되고, 그 감사헌금에 적혀 있는 그 감사 제목을 이제 제가 읽고 이제 기도를 하라고 목사님이 부탁을 하셔서 제가 이제 그 제목을 읽고 이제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집회 시작하기 전에요. 말씀하기 전에. 감사헌금 봉투가 있으면 이제 그거를 이제 꺼내서 이름은 말하지 않고 이런 이런 제목으로 감사헌금을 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죠. 읽는 게 기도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좀 더해서 기도를 드리는데요. 근데 첫날 하고 그 다음날 새벽에는 그냥 읽었어요. 별 감동 없이, 느낌 없이. 근데 이제 점심부터 시작해서 읽기 시작하는데 목이 메어서 못 읽겠는 겁니다. 그 감사 제목들을 볼 때 너무 기특한 거예요. 아니, 이런 것도 감사하는가? 우리 가정에 필요한 말씀 주셔서 감사. 이런 제목. 내가 오랫동안 기도했던 그 형제가 여기 와서 감사합니다. 그런 제목. 우리 가정에 축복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제목들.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읽지를 못하겠더라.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 매번 읽을 때마다 그 감동이. 그래서 제가 위에서 우리 하나님 보시고 참 기뻐하시겠다. 이렇게 하나하나 작은 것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린 그 고백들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마지막 날은 읽다가 제가 웃은 적도 있습니다. 그 목사님 아들 중학교 1학년 사무엘이라는 애예요. 홈스쿨링을 하기 때문에 걔는 학교를 안 갑니다. 그래서 저하고 늘 같이 다녔어요. 근데 걔가 요번 집회 때 제일 덕분에 아침, 점심, 저녁 좋은 거 먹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날은 아침을 많이 안 먹어요. 왜? 오늘 점심 목사님 메뉴가 오늘 좋은 거기 때문에 아침 작게 드셔야 된다고. 걔가 이 메뉴를 다 깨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걔가 또 감사헌금을 봉투에 적었더라. 깨알같이 앞뒤로.
말씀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쭉 이러다가 맨 마지막에 좋은 거 많이 먹어서 감사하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건 읽다가 막 웃어가지고 식사를 대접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대접했습니다. 몇 끼마다 대접하니까요. 그런데 제 인상이 깊었던 식사, 신혼부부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 자기 집에서 꼭 대접하고 싶다고. 신혼부부의 살림이 뭐가 대단한 게 있겠습니까? 아주 조촐하죠. 근데 남편이 그 부인 도와주기 위해서 4시 반에 택시 타고 몰래 회사에서 나와서 부인은 또 그 메뉴를 위해서 연구한다고 하루 종일 요리책을 보고 그래가지고 다 밥상에 차려놨더라. 그 향유를 깨뜨리는 옥합 여인처럼 그 집에 그 여인과 그 남편의 그 사랑이 가득 찬 걸 느꼈어요. 수요일날 점심때입니다. 이 점심은 지금 생각해도 목이 메입니다. 수원에 뭐가 유명합니까? 왕갈비가 유명하잖아. 왕갈비가 뭔지 확실히 알았어요. 왕갈비는 크기 큰 게 아니고요. 왕을 위해서 잡아서 올려드리는 갈비가 왕갈비랍니다. 그래서 수원이 왕갈비가 유명한 것은 왕갈비가 크다는 게 아니라 왕이 먹을 만큼 그렇게 좋은 갈비가 수원에 많다는 이제 이런 말인 거예요. 그래서 점심때 젊은 부부입니다. 두 부부죠. 둘 다 아이가 1살, 그리고 둘째를 임신하고 있어요. 근데 대접하는 한 분은 캠퍼스 사역하는 간사님이고 한 분은 목사님 말씀은 백수고, 근데 이 두 부부가 힘을 합쳐서 강사 대접한다고 수원에서 최고로 좋은 갈비집에서 대접을 하는 것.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 갈비가 넘어가지가 않아요. 말이 필요가 없어요. 무슨 뭐 말할 수도 없어. 계속 더 시키는 거예요. 그만해라고. 계속 더 시켜. 그러면서 목사님이 잘 기쁘게 먹으면 그게 최고의 저희 기쁨이라고 많이 드시라고. 그 식사는 우리 주님 받으셔야 되는 식사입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21장에 그게 나와요. 베드로가 다시 디베랴 바닷가로 갑니다. 왜 다시 디베랴 바닷가로 갔을까요? 디베랴 바닷가는 갈릴리입니다. 요한은 예루살렘 중심으로 적었지만 21장에 와서는 갈릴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예루살렘에서 만났는데 베드로는 지금 갈릴리 디베랴 바닷가로 다시 돌아간 겁니다. 왜 돌아갔을까요? 이제 자기를 안 겁니다. 이제 철이 든 겁니다. 내 같은 사람이 주님 섬기기에는 너무 부족하다는 걸 이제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과 의논하고 나는 돌아간다. 내 같은 사람이 어떻게 주님 섬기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창세전에 가졌던 그 영광을 가진 분을 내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섬기나? 그래서 베드로는 다시 돌아갔어요. 근데 고기를 잡습니다. 고기가 잡힙니까? 안 잡히지. 3년 동안 안 잡았는데. 근데 저 멀리서 누가 부릅니다. 얘들아, 잡은 것이 있느냐? 없어서 없습니다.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것도 안 돼요. 이제 알았기 때문에 내 연약함도 알고 주님의 위대함도 알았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되고 고기 잡는 거 이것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제. 근데 주님이 물으십니다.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라. 거기에 153마리가 쫙 올라옵니다. 그리고 올라와 보니까 주님께서 숯불 위에 물고기와 떡을 준비해놓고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제자들이요, 아무 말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거기에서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는 나 같은 사람. 이런 나를 위해서 숯불 위에 고기를 올려놓으시고 떡까지 준비해 주시며 와서 먹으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아노는 다음과 같이 노래합니다. 별들은 땅 위로 빛나고 별들은 바다 위에 빛나네. 별들이 위에 계신 위대한 하나님을 올려다보고 그리고 나를 내려다보네. 별들은 끝없이 살리 수없이 오랜 세월을. 하지만 그리스도와 나는 별들이 사라진 뒤에도 계속해서 살고 사랑하리. 왜 21장이 필요합니까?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영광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장으로 사도 요한은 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도 또 나타나셔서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영광과 축복과 은혜를 또 붓고 계시는 겁니다. 베드로도 경험했고 요한도 경험했고. 근데 그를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 한 가지, 믿음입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믿음으로 오는 거고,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져라. 믿음으로 던지는 거고. 여러분, 우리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영광을 보여줄 거다. 그러나 믿는 자는 영광을 본다. 성경 공부 많이 하셨습니까? 성경 많이 합니까? 성경에서 가르치는 한 가지, 믿음입니다.
이번 새벽기도 여러분 다 오셔서 주님이 마련하신 조반 최고의 식사 황송하게 좀 받으시고, 그리고 주님 더 사랑하는, 주님 더 열심히 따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